우리 이 땅에 우리의 인생을 누가 대신 살아주나. 너와 내가 남남으로 주 앞에 설 때에 우리 무엇으로 주님께 드리랴. 혹은 긴 인생 어떤 이 짧은 인생 그러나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없네. 천국이 없다면 인생이란 허무한 것. 너와 내가 남남으로 만날 수 없다면 우리 이별을 어떻게 견디랴.
주 안에서 영원한 생명도 언젠가 또다시 만날 수 있기에 우리 헤어져도
슬프지 않을 수 있어. 너와 내가 영원으로 또다시 만나세. 주님 우리의 함께 계시리라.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무슨 일 하다가 무엇을 남기랴. 우리의 인생을 누가 대신 살아주나. 너와 내가 남남으로 주 앞에 설 때에 우리 무엇으로 주님께 드리랴. 몸은 긴 인생 어떠니 짧은 인생 그러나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없네. 천국이 없다면 인생이란 허무한 것. 너와 내가 남 만날 수 없다면 우리 이별을 어떻게 견디랴. 안에서 영원한 생명 얻어 언젠가 또다시 만날 수 있기에 우리 헤어져도 슬프지 않을 수 있어. 너와 내가 영원으로 또다시 만났을 주님 우리의 함께 계시리라. 할렐루야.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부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주님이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만 해라. 너희가 새 시대가 열릴 것이다. 할렐루야. 또 이따 또 저녁에 또, 또 하나님께 또, 또, 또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 드려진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김하은 전도사님.
이 기도 제목이 우리의 다 기도 제목인 줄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 막 좌파들이 막 대통령을 막 끌어내리려고 하잖아요. 어, 여러분, 또 정영, 정하윤 원장님 어, 감사의 물 올려드렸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세요. 이 기도원에 큰 은혜 있게 해주세요. 주님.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막 사람들이 찾아오는 역사, 목마른 자들이 막 찾아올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아, 방근숙 사역자. 우리는 다 사역자인데요. 그죠? 우리는 여러분 주의 다 사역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또 사역자라고 쓰신 것은 또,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어, 할렐루야. 우리 다 여러분 주의 사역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감사. 아, 오늘 막, 어, 큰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막, 어, 우리 교회에서도 임재가 많이 풀어져 있어요. 우리 교회가. 그래서 막 말씀 듣다가도 막 임재 들어가고 막 그래요. 막 입신 들어간다고 그러잖아요. 입신 들어가고. 어, 그런 은혜들이 막 있어요. 말씀 들을 때도 막 몸이 막 흔들리고 막 그래요. 왜 성령님 막 터치하시니까. 어, 그래서 열방교회는 참 희한한 교회라고 그래요. 목사님 그렇잖아요. 어, 목사님 안 와봤잖아요. 백구만 목사님은 김인수 목사님 오셨잖아요. 어, 그러잖아요. 어, 막 희한한 역사들이 막 일어나요. 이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문호 어, 장로님 감사의 올려드렸습니다. 최진숙 전도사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성령 충만하게 어, 지켜주세요. 여러분, 어, 다 갈면 되는 줄 믿습니다. 어, 곽명순 전도사님 예물 올려드렸습니다. 백구만 어, 목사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 영광 받아 주옵소서. 어, 또 김인수 목사님 행복한 교회. 교회 이름을 이렇게 막 적어야 돼요. 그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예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어, 말씀을 이루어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갈게 하신 줄 믿습니다. 가라라 그러면 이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아멘. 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김수대 목사님, <laughs> 김, 김수대 목사님. 이름이 제대로 제가 불렀어요? 예? 김수대. 어. 백구만. <laughs> 목사님은 백구만이고, 백구만. 예, 이렇게. 반석교회, 반석, 목사님이시죠? 예, 반석교회. 지금 어제보다 지금 엄청 좋아지셨네요. 그죠? 어, 평안해지고. 아. 목사님, 은혜 받았어요? 어, 예. 어, 어제보다 지금 엄청 좋아졌어요. 오늘 막 더, 더 좋아질 줄 믿습니다. 아멘. 음. 또 황호석 어, 목사님 어, 예물을 드렸습니다. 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게 해주세요. 어, 저를 통해서 해결받을 자들 해결받게 해주세요. 아멘. 어. 우리가 여러분 성령과 능력을 받으면 해, 해결하는 자로 우리를 쓰실 줄 믿습니다. 어, 이따 저녁 시간에 그 말씀을 또 하나님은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어, 해결을 못 해줬는데 이제 해결자, 아멘. 어, 이런 자로 하나님이 어, 쓰실 줄 믿습니다. 최윤, 최윤자 어, 목사님 어, 이렇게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드려진 예물 위에 주님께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 많은 동역자들도 있어야 되고 재정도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재정이 있어야 우리가 선교도 가고 하나님 은혜와 복을 흘러보낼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마음껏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게 하나님 예상치 못한 은혜와 축복을 주신다 하사오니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이제 아버지 철 연장을 갈겠습니다. 아버지 이제 힘쓰겠습니다. 재정도 풀어주시고 주의 능력도 풀어주셔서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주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부족한 종이 예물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재정이 기름 부음이 impartation 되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재정이 기름 부음이 impartation 될지어다. 재정이 다 풀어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재정이 풀어질지어다. 열리고 풀어질지어다. 열리고 풀어질지어다. 하나님 나의 신으로 주신다 하셨사오니 주님이 간섭하시고 개입해 주셔서 놀라운 일들이 풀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병이어의 기적 역사가 임할지어다. 오병이어의 기적 역사가 임할지어다. 돕는 자들이 붙여질지어다. 돕는 자들이 붙여질지어다. 까마귀도 오게 될지어다. 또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 아버지 말씀을 주시고 또 기도할 때 주님이 친히 터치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교회에 풀어지게 하시고 가정에 풀어지게 하시고 자녀들의 사업장에 다 풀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행적을 전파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가까이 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행적을 전파하게 하시더라. 이런 간증이 풀어질 수 있도록 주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드리지 못한 손길에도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한, 특별히 여러분 재정은 아버지 우리가 심을 때 풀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님, 우리가 아버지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또 믿음으로 또 심고 이렇게 아버지 우리가 또 힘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저녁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나오셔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 나오셔야 돼요. 의자 좀 뒤로 이렇게 하시고.